시편 115편 1절부터 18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상을 만들고 의지하는 자는 다 그와 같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여기 8절에 보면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으리로다 그랬죠? 이 말씀을 통해서 우상을 만들고 의지하는 자는 다 그와 같습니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상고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115편도 할렐시 중에 하나입니다. 이 시 전체 내용을 보면 결국 우상은 다 헛것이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복을 받는다. 이것이 시편 115편의 전체 내용입니다. 이 할렐시가 불려진 상황과 이 시를 좀 생각해 볼 때 이 의미들을 좀 더 구체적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 본시가 사실은 절기 때 불려졌다 그랬죠. 절기가 아마 유월절, 칠칠절, 초막절 이런 때 불리던 시입니다. 근데 언제 불렸냐면 보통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 이후에 이스라엘로 돌아와서 그때의 절기를 지킬 때마다 이 시를 아마 읊은 듯합니다. 이 시를 낭송하고 생각하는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상의 영향을 받는 것이죠. 과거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 숭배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는데 포로 잡혀갔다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그 과거에 섬기던 우상의 영향을 받습니다. 바벨론의 우상의 영향을 받기도 하고 여전히 그들의 조상들이 섬겼던 참 하나님이 아닌 우상들을 섬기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이러한 시를 생각하면서 절기 때마다 우리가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한다. 하나님께 돌아가지 아니하면 망한다. 그리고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시고 또 선하게 인도하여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이 시를 낭송하면서 절기 때마다 회개하는 장면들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스라엘 조상들이 하나님을 섬기는 참된 신앙을 떠나 있었기 때문에 오늘 기자는 참된 하나님 그분만을 의지 삼고 여기 9절, 10절, 11절에 그러죠.
먼저 부릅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아론의 집이여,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여호와를 의지하여라. 그 다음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똑같이 반복하죠. 그는 너희의 도움이시요 너희의 방패시로다. 이렇게 강력하게 우상의 헛됨과 하나님의 참됨을 말하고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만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고 은혜를 주신다라고 말하고 찬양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오늘날 우리에게도 똑같이 적용이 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모르고 우상을 섬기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처럼 살 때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를 구주로 믿어서 중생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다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을 때가 있습니다. 여전히 우상을 섬긴다는 것이죠. 전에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 따랐던 습관이나 또는 의지하던 것, 이런 것들을 따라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돈이나 물질이나 권력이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도 하나님 외에 양다리를 거쳐서 신뢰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들은 헛것이라는 것이죠. 여기 4절부터 7절에 그것들이 헛된 것이라는 걸 보여줍니다. 그들의 우상들은 은과 금이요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라는 것입니다. 입이 있어도 말하지 못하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며 코가 있어도 냄새를 맡지 못하며 손이 있어도 만지지 못하며 발이 있어도 걷지 못하고 목구멍이 있어도 작은 소리조차 내지 못하는 것이 우상입니다. 여러분이 의지하는 것들이 그런 것일 수 있다는 것이죠. 돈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떤 권력이 움직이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사실은 그것들이 다 헛된 것입니다. 사람들이 이용하는 것이지 그게 사람을 지배하는 것은 아니잖아요. 권력이라는 것이 사람이 갖고 있는 것인데 사람들은 그 권력에 복종합니다. 돈도 마찬가지입니다. 돈이 있는데 사람이 하나도 없다. 그 아무 쓸데없는 거 아니에요? 사람이 그 돈을 사용해서 물건도 사기도 하고 다양한 일을 행하는 것인데 우리는 뭐가 주인이 돼요? 오히려 돈이 주인이 되고 권력이 주인이 되고 기타의 것들이 주인이 되어서 그것들을 의지하고 살아간다는 것이지요.
사실은 그것들은 사람보다 못한 것입니다. 여기 보면 왜 사람보다 못하냐면 입이 있어도 사람은 입이 있으면 사람 말하잖아요. 귀가 있어서 여러분 다 듣죠? 그런데 우상들은 그것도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이 의지하는 것, 여러분이 생명이라고 생각했던 것이 다 그와 같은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오늘 시편 기자는 은은 여러분이 만든 그 우상은 은과 금이고 사람의 손으로 만든 것이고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것이 우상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것들을 의지하고 그것들을 만들고 그것들이 우리에게 생명을 주는 줄 알고 생각을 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상을 만드는 자들과 그것을 의지하는 자들이 다 그와 같다는 거죠. 얼마나 바보 같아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 지혜의 근본이라 하는 말씀을 여러분이 그냥 생각하면 안 돼요. 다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고 사람이 그것들을 다스리도록 가장 위에 두셨는데 미련하게도 우리는 그것들을 하나님 삼고, 사실은 하나님이 계신데 인간이 타락하니까 그 하나님이 이제 없어졌습니다. 우리 인간의 관계적으로 끊어졌으니까. 그런데 인간들은 하나님을 의존하는, 신을 의존하는 존재로 만드셨기 때문에 그 신을 참신이신 하나님을 두지 않고 그 신이 만드신 그 피조물들을 그 자리에 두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람을 신으로 섬기는 것은 대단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도 하나님이 만든 피조물 중에 가장 으뜸이니까. 그것도 바른 건 아니지만 오히려 그것들이 아닌 더 피조물들을 의지한다는 것은 사람들이 더 어리석고 더 바보 같은 것이죠. 그러므로 그것들을 의지하는 사람은 다 그와 같다는 것이죠. 바보 같다는 것이죠. 그런 자들은 17절에 보면 죽은 자들과 같고 적막한 데 내려가는 자 같습니다. 영이 죽어서 하나님과 관계가 단절되었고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하나님의 영원한 심판의 자리에 내려가는 그러한 사람들은 결국 찬양이 아니라 한탄밖에 없는 거예요. 탄식, 한탄, 원망, 불평. 여러분, 원망, 불평이 왜 좋은 것이 아니냐면 그것은 언제 아마 믿지 않는 자들이 영원한 지옥에 살지 모르겠어요. 그때 내가 예수를 믿었더라면, 그때 도봉교회 아무개 권사가 나한테 전도지 않아 줬는데 그때 듣고 한번 그 교회 한번 가봤을 거예요. 껄껄껄. 지옥에서 그럴지 모르겠어요. 그러면서 자신을 한탄하고 나를 왜 더 그냥 전도지를 한번 막 껴주고 막 교회로 왜 안 끌고 가갖고, 그러면서 어디에서 그러는 거예요? 지옥에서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서 천국에 살아갈 사람들이 우리가 똑같이 그 지옥 간 사람들이 한 그 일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하고 신세한탄하고. 그런데 우상을 섬기는 자들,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은 그와 같이 하나님을 찬양하지 못하고 영원한 탄식 가운데 살아갈 것입니다. 자, 더 구체적으로 보면 1절부터 3절에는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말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타락은 인간을 하나님으로 만들어 자기 수구로 만들어진, 물론 하나님께서 허락한 거지만 그런 것들을 자기 것으로 자기에게 영광을 돌리도록 그렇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장 어리석은 우상 숭배입니다. 자기를 신으로 삼는 것. 그런데 여기 보니까 영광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그러잖아요. 오직 그 영광은 우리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이 말이에요. 어찌하여 문나라가 그들의 하나님이 이제 어디 있느냐 말하게 하리이까. 오직 우리 하나님은 하늘에 계셔서 원하는 모든 것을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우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지 않으면 도리어 하나님을 욕하게 되고 심지어 너희 하나님이 어디 계십니까? 그렇게 말한다는 것이죠. 다양한 의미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드러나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면 그 영광이 하나님께 돌아갈 것인데 하나님이 그 존재하심을 우리가 드러내지 못하고 또 악한 자들이 그것들을 이용해서 오히려 하나님을 욕하는 것이죠. 그럼에도 하나님은 어떻습니까? 여전히 하늘에 계셔서 원하는 것을 우리 모든 사람에게 행하십니다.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께서 인간 위에 계심, 하늘에 계시다 그랬죠? 그리고 원하시는 모든 것을 행하시는 하나님, 우리를 구속하시는 놀라운 구속의 은혜, 구속의 사랑, 그것들이 이 안에 포함되어 있고 결국은 그것을 드러내셔서 하나님만 영광 받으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리겠습니다.
그것을 1절부터 3절에 고백하는 것이죠. 그런데 아까 4절부터 7절을 말했죠. 우상은 이런 존재라는 것입니다. 우상을 섬기다 다 그렇게 망하게 될 것인데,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의 백성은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한 것이 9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표현되어 있습니다. 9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10절에 아론의 집이여, 11절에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아. 그러면 이제 하나님을 섬긴 하나님의 백성들은 어떻게 할 것이냐는 것이죠. 육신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영적인 이스라엘. 아론의 집은 제사장이죠. 구약의 특정한 사람만 제사장이지만 신약 시대에는 택하신 모든 백성이 다 왕 같은 제사장입니다. 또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만을 섬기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도움 삼고 하나님만을 방패로 삼는 사람들입니다. 전혀 이제 상반되죠. 4절부터 8절에 등장하는 우상을 만들고 섬기는 자들, 반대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처음엔 지칭했지만 사실은 영적으로 다 하나님의 자녀가 된 신약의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 예수를 구주로 믿는 모든 백성들은 이와 같이 살라고 우리에게 명령하는 것입니다. 여호와를 의지하라고, 하나님만을 도움 삼고 하나님만을 우리의 방패로 삼아서 우리를 공격하고 죽이고 미워하는 그러한 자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해달라고 기도하는 것이죠. 그렇게 살기를 요청하는 것입니다. 그러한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은혜와 복을 주시죠. 어떠한 은혜와 복을 주시냐면 12절부터 보면 그러한 사람들을 여호와께서 우리를 생각하사, 하나님께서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는 사람들을 이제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십니다. 제가 저러다가 큰일 나는데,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생각하셔서 복을 주십니다. 이스라엘에게도 복을 주시고 아론의 집에도 복을 주신다 그랬죠. 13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 복을 주신다 그랬습니다. 9절, 10절, 11절이 12절, 13절에 다시 반복되어 표현됩니다. 이스라엘, 아론의 집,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12절에도 우리를 생각하셨는데 이스라엘 집, 아론의 집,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들.
우리는 우상을 만들고 의지하는 자가 아니라 하나님만을 섬기는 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만을 도움 삼고 나아가는 자들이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수밖에 없는 거예요. 복받을 자들입니다. 또 복받은 자들이죠. 복 있는 사람은 그러는데 또 팔복에 나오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할 때 그 복이 우리는 어떤 복을 받을 것이다 이런 개념들로 생각하지만 사실은 다 복받은 자들이잖아요. 예수를 구주로 믿은 사람이 복받은 사람인데 예수를 구주로 믿는 그 복받은 사람들은 그 복을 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복받는다는 것이 뭔가 하늘로부터 뭐가 뚝 떨어지는 개념이 아니라 그 상태가 예수를 구주로 믿는 상태가 여호와를 의지하고 경외하는 그러한 사람들은 행복한 사람들이에요. 오히려 그 말을 복을 받아라 그 말이 아니라 그런 사람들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이 말이에요. 여러분 행복하십니까? 예수를 구주로 믿었으니까 당연히 행복한 사람이죠. 행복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하나님은 또 계속 복을 내리시는 거예요. 높은 사람이나 낮은 사람을 막론하고 다 하나님께서 은혜와 복을 주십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시냐면 15절에 보니까 너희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은 자라 그랬잖아요. 그 하나님이 그냥 뭐 조금 능력 있는 신이 돼서 좀 복을 주기도 하고, 아 그거는 안 되겠다. 내가 이것까지만 줄 수 있지 그 이상은 못 준다. 여러분 자녀에게 부모가 능력이 있어서 베풀 수 있잖아요. 돈 많이 벌어서 좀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아 그거 이상은 안 되겠다. 내가 무슨 삼성의 이재용 회장도 아니고 그건 내가 못 사주겠어. 그러죠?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 그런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복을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을 행복하게 하십니다. 그런 자들을 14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너희를 곧 너희와 너희 자손을 더욱 번창하게 하시리니, 하나님께서는 그런 자에게 은혜를 주시는데요. 우리에게 복을 주실 뿐만 아니라 믿음의 자녀들에게도 더욱 번창하게 하셔서 그 은혜를 더하신다는 것입니다. 아주 대조되는 모습이 나오는 거예요. 우상을 섬기는 자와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고 나아가는 자에게 주시는 은혜가 대조적으로 이 시에는 잘 표현되어 있죠.
여러분은 어디에 들어가 있습니까? 여기 9절부터 마지막 절에 해당되는 거기에 해당되는데 <laughs> 우리의 삶이 미련하게도 이 앞에 나오는 우상을 섬기는 사람처럼 살 때가 더러 있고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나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께 돌아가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이러한 은혜와 복을 주실 것이고 하나님이 벌써 여러분에게 그런 복을 주셨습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들은 아까 말한 대로 우상을 만드는 그 자리에서 벗어나고 그것들을 의지하는 자리에 벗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만 의지하겠다고 나아가는 거예요. 다시 17절 아까 보면 죽은 자들은 여호와를 찬양하지 못하나니 적막한 데로 내려가는 자들은 아무도 찬양하지 못하리라. 여러분 이 시간에 나와서 찬양하죠? 이 찬양하는 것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증거입니다. 왜냐하면 죽은 자들은 하나님을 찬양할 수도 없고 적막한 데 내려가는 자는 아무도 찬양하지 못한다 그랬잖아요. 그러므로 18절에 다 같이 읽어봅시다. 18절. 우리는 이제부터 영원까지 여호와를 송축하리로다. 할렐루야. 찬양은 우리 성도의 본분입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 하나님을 찬양하고 찬송하고 또 선포하고 예수를 믿으십시오 전하는 것도 우리가 하나님을 송축하는 것입니다. 이런 일을 우리의 삶 가운데 잘 감당하는 저와 성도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었으면 저 세상의 미련한 자들처럼 냄새도 못 맡고 말도 못하고 듣지도 못하는 그런 것들을 하나님이라고 섬기며 그것들이 우리에게 화와 복을 주는 줄을 생각하고 그것을 의지하다가 이제 영원한 지옥불에 들어가서 영원한 흑암 가운데 들어가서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켜서 가나안 땅에 정착하게 하신 것처럼 저희들을 죄와 사망 가운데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주시고 우리를 영적인 이스라엘로, 영적인 아론 지파 사람들로, 아론 제사장의 후예로 또 하나님을 경외할 수 있도록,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은혜와 복을 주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한 자들은 하나님을 의뢰하고 또 하나님만을 방패 삼고 하나님만이 우리의 도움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한다고 했습니다. 과연 우리가 오늘 하루도 돌아볼 때, 아니면 우리의 인생살이를 돌아볼 때 여러 가지 시험과 환난과 곤란함과 괴로움이 있을 때 하나님만이 나의 도움이십니다. 내가 하나님만을 의지하겠습니까? 의지하겠습니다. 하고 고백합니까? 아니면 여전히 우상인 돈이나 세상의 권력을 의지하면서 그것들이 나의 이 곤란함과 어려움을 이기게 해 줄 수 있지 않을까 하며 살아가지는 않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이 지으신 것이고 우리에게 선하게 주셔서 그것들을 잘 이용하고 활용하라고 주신 것인 줄을 저희가 깊이 깨닫고 하나님만을 의뢰하고 의지하고 소망하며 하나님께서 그러한 자들에게 주신 복들을 누리고 향유하며 살아갈 뿐만 아니라 그러한 자의 본분인 저 믿지 않고 지옥불에 떨어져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없는 그래서 그곳에서 불평이나 원망이나 저주나 남을 판단하는 그런 말이나 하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 아니라 구원받은 자의 참된 본분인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하나님으로 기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 하루도 그렇게 살기를 원하기에 저희들을 그렇게 불러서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할 수 있도록 허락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저희들의 연약함을 깨트려서 이제 하나님께 돌아가고 하나님만 섬기겠다고 아버지 하나님 그렇게 각오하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수요일입니다. 또 오늘 저녁 예배 있습니다. 예배를 사모하고 또 말씀을 사모하는 심령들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강단에서부터 흘러나오는 귀한 말씀들로 저희들이 다시금 힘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말씀을 준비하시는 목사님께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능력과 모든 것들을 친히 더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주님께 온전히 맡깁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실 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